자기도 보시를 할 뿐더러 남에게도 그것을 권하는 사람은 복덕도 있고 인덕도 있다 했습니다. 막경소선하고 이위무복이니라나 무아미타불 수저수미하니 저명대기하고 나나 무아미타불 범보 충만하며 종섬섬적이니라나 무아미타불. 물방울이 방울방울 떨어지면 물단지가 가득 차듯 슬기로운 자는 조금씩 조금씩 모은 선으로 가득 차느니라. 자, 조금 조금씩이라도 선업을 행하면 그것이 가득 차서 자, 한데 다 모여지고 이루어진다 했습니다. 옛날에 부처님께서 스님들에게 법문을 하던 중에 이렇게 우리 불자님들처럼 앉아 계신 분 중에 한 분이 그 법문을 들었어요. 그 법문의 요지는 뭐냐? 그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가 베풀고 남에게 권하지 않은 사람은 복덕은 있지만 인덕은 없느니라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안 베풀고 남에게는 베푸기를 권하는 사람은 복덕은 없지만 인덕은 있느니라. 또 자기도 베풀지 않고 남에게도 베풀기를 권하지 않는 사람은 복덕도 없고 인덕도 없느니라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보시를 할 뿐더러 남에게도 그것을 권하는 사람은 복덕도 있고 인덕도 있다 했습니다. 이 법문을 듣고 그 불자 중에 한 분이 굉장히 큰 감명을 받아요. 그래서 아하, 이게 나도 좋은 일을 해야 되겠지만 이게 다른 사람에게도 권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구나. 내가 그래서 지금부터는 다른 사람에게 좀 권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열심히 동네에 가서 자, 우리 부처님과 부처님 곁에 있는 그 제자들, 스님들 승가에 공양을 올립시다 해가지고 열심히 이제 모아요. 집집마다 다 둘러서 모아. 그리고서는 이제 쭉 모으는 거예요. 근데 한 집에 들렀는데 그 집주인이 되게 부잣집이에요. 근데 인색해. 별명이 뭐냐면 고양이 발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어요. 사람들이 그 사람을 고양이 발이라고 불러. 고양이 발이라는 게 어때요? 조그맣지. 발이 작아. 그러니까 손이 작다는 거야. 우리 그 인색한 사람을 뭐라고 불러요? 손이 작다. 그리고 뭐 음식 만들 때 뭐 엄청 엄청 많이 모은 사람은 또 뭐라 그래요? 손이 큰, 크다고 그러잖아요. 이 인도도 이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 손이 작은 그냥 고양이 발, 이 이름을 뭐라고 부르냐면 빌랄라 빠다라고 불러요. 인도 말로 빌랄라 빠다인데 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 와서 동네 사람이긴 한데 자기한테 와서 또 보시를 권하는 거야. 그래갖고 혼자 생각으로 아니 그냥 자기가 하고 싶으면 자기나 혼자 하면 되지 왜 이렇게 남한테 강요를 하나, 아주 마음이 불편하네. 원래 인색하니까. 그런데 이제 그 얘기를 다 하고 나니까 그래도 그냥 왔는데 얼굴이 있지 어떻게 안 줘요. 그래서 뭘 줬냐면 쌀을 주는데 세 손가락으로 콕 집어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게 양이 많아요, 작아요? 엄청 작. 이게 뭐 세 손가락으로 해봐야 이게, 이게 그 사람의 그 특기야. 그래서 별명이 고양이 발인 거예요. 그것도 주고 뭐, 뭐 기름도 한 두 방울 떨어뜨리고 뭐 아무튼 엄청 조금 줘. 근데 이 사람이 그걸 받아서는 그, 그 부잣집 빌랄라 바다의 것만 옆으로 싹 이렇게 두는 거예요. 갑자기 느낌이 싸해. 왜 느낌이 그러냐면 저거 저, 저 사람 저거 동네방네 저 부잣집이 조금밖에 안 냈다라고 일부러 알려주려고 저거 나 창피 주려고 저거 일부러 따로 빼놨나? 기분이 확 상해. 확 상해가지고 저 또 부처님 앞에서까지 가서 내, 내 얘기를 널리 떠벌리고 그 인색한 부자 요거밖에 안 줬습니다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안 되겠다. 내가 만약 그런 일이 있으면 내가 가만히 안 두고 그냥 가서 혼내줘야지 해가지고 따라서 쫓아갔어요. 따라 쫓아가서 부처님 앞에 이렇게 이제 그이가 와서 이제 다음날, 다음 날이죠. 다음날 이렇게 부처님 오고 이렇게 하니까 그이가 이제 스님들과 부처님 앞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동네 분들이 정말 지극한 신심으로 한 사람 한 사람 다 양이 많건 적건 정성스럽게 모두 다 모아서 이렇게 보시를 오늘 부처님과 승가에 올립니다. 이렇게 한 거야. 그리고 오늘, 어, 어제부터 오늘까지 보시에 동참한 모든 분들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가정 모두 다 평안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이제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리니까 그, 그 부자가 따라왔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그냥 따라온 게 아니고 마음이 쪼잔하고 못됐거든. 그래갖고 칼을 하나 품고 왔어요. 그냥 가만히 찔러버려야지. 나를 해코지하면 나도 가만히 있나 보다. 나도, 나도 해코지한다. 이러고, 이러고 온 거지. 근데 듣다 보니까 자기 이름 얘기를 안 하는 거야. 근데 한 사람 한 사람 다 두루두루 많이 보시했다 그러고 어느 누구도 창피 주는 거 없고 누구는 많이 했네, 누구는 조금 했네 이렇게 굳이 밝히지 않은 거죠. 그래가지고 아, 두 사람은 나를 이렇게 좋게 해줬구나. 근데 내가 나쁜 마음으로 칼까지 품었으니 이거 잘못하다가 내가 염라대왕 앞에서 큰 벌을 받을지 몰라, 모르겠다 해가지고 그 사람 보는 앞에서 사과를 했어요. 부처님도 그 얘기를 보는 거죠. 왜 사과를 하느냐 하니까 자기가 자초지종을 얘기를 해. 사실은 제가 요만큼밖에 안 줬는데 <laughs> 어? 너무 다들 많이 줬다고 이렇게 부처님 앞에서 해주고 기도까지 해주니까 이렇게 고마워가지고 또 나쁜 마음 품었던 것도 참회하고 고마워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니까 그때 부처님께서 하신 법문이 뭐다? 제가 맨 앞에 읽었던 그 게송인 거예요. 제가 뜻을 다시 한번 보면 그것은 내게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착한 선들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하느니라. 물방울이 방울방울 떨어지면 물단지가 가득 차듯 슬기로운 자는 조금씩 조금씩 선을 모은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선한 일의 과보가 당장 내 눈앞에 오지 않을 수도 있죠. 내가 낸 보시금에 어우 나 이게 부처님께 이만치 보시를 했는데 도대체 내 집안은 왜 이렇게 계속 안 좋은 일만 생기는 거야? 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은 이게 단지가 가득 차야 열매가 익어야 떨어지듯이 모으다 보면은 언젠가는 가득 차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우리가 결실로 얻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작은 선들을 무시하면 안 돼요. 이 그 권선을 했던 좋은 일을 자 우리 많이 보시해서 우리 부처님과 부처님 제자들한테 공양 올리십다라고 했던 이도 작은 선들이잖아요. 그 작은 선들이 모이면 큰 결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좋은 일을 할 기회는 언제나 오지가 않습니다. 근데 좋은 일을 할 기회가 내가 왔다 그러면 얼른 해야 되고, 그것을 나 혼자만 할 게 아니라 옆에도 좀 알리고 같이 하자고 권해야 돼요.
그러면 내 공덕은 내가 이만큼 시주물을 했다 그러면 동네 사람이 하면은 그냥 뭐 한 가마니 했다 그러면 나는 한, 한 말만 했어도 한 가마니 한 공덕을 내가 권선한 과보로 받게 되고, 그러면 그 사람은 자기의 공덕을 뺏기느냐? 아니에요. 그 사람도 그 사람 몫에 충분히 공덕을 가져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피를 받아도 내가 훨씬 큰 가피를 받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그러면 아, 내가 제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남들에게도 같이 하자라고 권선해서 많은 일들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제가 또 뭐든지 좋은 일 할 것을 알려줘야죠. 어? 좋은 일 할 것을. 그래서 아이들의 키다리 보살이 되어주세요 라고, 이거 다 받으셨죠? 네, 요거 있습니다. 그래서 미얀마의 그 스님이 애들을 많이 키워요. 그리고, 그리고 아이들의 그 학교를 또 운영하시거든요. 그 스님은 뭐 대학교도 운영하시고 뭐, 뭐 되게 뭘 많이 하시는 분이신데, 그래서 일만 원을 보-, 보시하시면 학생들에게 우리가 교과서를 세 권을 선물을 합니다. 그리고 삼만 원을 보시하면은 도서관 책을 다섯 권을 애한테 전해주고요. 십만 원을 보시하면 열 명 아이들의 점심 도시락을 제공을 할 겁니다. 그리고 백팔만 원을 보시하시면 책 백팔 권과 공덕주 명패를 그 학교의 도서관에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아까 뭐라고 그랬죠? 내가, 난, 내가 좋은 일 할 기회가 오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되겠고, 또 이것을 갖다가 다른 이에게도 권해서 여럿이 같이 권선해서 많은 이들이 동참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리, 어, 더프라미스에서 선생님들이 오셨어요. 자세한 설명은 그렇게 들으셔서 많은 우리 연화사 불자님들 오늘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많이 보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